몰카하면 덕출이.
<laughs>
몰카하면 덕출이.
저, 저희 그 다름에 설명 좀 드리려고 저 유튜브 찍고 있었어요.
네. 아, 아, 네.
몰래카메라. 아까, 아까 저 따라 웃으신 분 누구세요, 혹시? 아, 아, 최고네.
저 유튜브 나와요?
네.
우와, 우와, 우와.
이거 뭐, 나와도 되, 되니?
아, 네, 괜찮아요.
일단, 일단 카메라 저기 앉아 계신 분 보이시죠?
어머, 어디, 어디요?
저기 남자분.
아, 네네네네. 저 유튜브 어, 구독자 몇 명이에요?
구독자는 덕출티비에 티씨 치시면 돼요. 덕, 아, 백, 백만까지는 아니고요.
백만 어떻게 막 백만 명 아니야?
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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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인사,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인사. 저 카메라 보고 하나, 둘, 셋 하면 아니, 아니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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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흔드는 거, 이렇게 흔드는 거. 하나, 둘, 셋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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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